지난 말씀 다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지난 한 주간도 동행하심을 보이지 않게 역사하시고 돌봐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주님과 함께함을 잊지 않길, 놓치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내 피부와 삶에 더욱 깨달아 아는 삶이 되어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내 영이 깨어 주님을 보게 계속 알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주님, 지친 몸과 상한 마음 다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회복을 명하시옵소서. 주님 고맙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역대하 삼십 장 팔 절 한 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 조상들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에게서 떠나게 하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집을 꺾어야 삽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집스러움이 관계의 답답함과 불편함을 종종 야기하죠. 트러블을 일으키기도 싸움을 일으키기도 심지어는 이 고집 때문에 소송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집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타난다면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전문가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시는 좋은 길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그 제시하시는 길을 우리는 잘 쫓아가고 따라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귀담아 듣지 않고 따르지 않고 있습니까? 내가 자신을 잘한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생각하고 원하는 길로 갑니다. 그러나 이것을 성경적으로 분명히 말하자면 불순종하는 것이고 하마르티아, 이것은 죄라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고 싶으세요. 그 길을 제시해 주고 있는데 그 길을 따라오주니, 따라가지 않으니까 복을 줄 수가 없고, 또 우리가 자기 마음대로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데 자유의지 때문에 막을래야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기 뜻, 자기 생각만 붙잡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않는 것입니다. 교회에 오래 다니고 헌금 많이 하고 봉사 열심히 한다고 해도 복이나 응답이 삶에 어떤 여지, 개선의 여지를 볼 수 없는 이유도 바로 이런 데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신앙의 대상이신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을 해야 하는데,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진짜 신앙인데 자기 중심에 머물러선 신앙의 모습을 어, 겉모양만 갖춘다고 교회에 있다고 해서 다 그런 복받는 신앙, 동일한 신앙은 아니란 것입니다.
열심히는 하지만 고집으로 열심히 할 뿐이죠. 자기 고집으로 열심히 하지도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신앙도 자기 고집으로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열심이 어, 육신의 일과는 다르죠. 이 신앙에서는 자기의 삶에 덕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고집의 다른 말은 어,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히브리어로 카셰오레프라고 하는데 말이나 소를 칠 때에 이 짐승이 사람에게 끌려가지 않고 목을 뻣뻣하게 해서 버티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목에 힘을 주어서 꼿꼿이 세우고 있으면 사람이 끌고 가려 할 수도 없죠. 교만하다라는 말이 될 수 있고 고집이 세다라는 말에 더 가깝습니다. 소나 말, 이 짐승이 힘이 얼마나 셉니까? 이 말을 듣지 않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를 제압하고 잘 인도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코뚜레라는 것을 합니다. 코 속에 이 연약한 살에다가 이제 나무를 꼬챙이 같은 것을 꿰어서 이걸 끌고 가는데 코뚜레를 하면 아프기 때문에 이 힘센 짐승이 사람의 말을 잘 따르게 됩니다. 이 아픔을 통해서 듣는 법을 짐승이 배우게 되는 것이죠. 순종하는 법을 짐승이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을 뻣뻣하게 합니다. 그 고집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요, 나 중심의 삶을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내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완전한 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뜻에 나 자신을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앞에 나의 뜻은, 나의 이런 생각들은 믿음으로 굽히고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중심의 삶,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을 따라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중심적 생각에 똘똘 뭉쳐진 이 고집의 상태에서는 순종할 수가 있겠습니까? 안 되겠죠. 자기 좋을 대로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해도 자기가 주장하는 것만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다른 좋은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안 해주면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싫은 것이죠. 그것이 목이 곧은 것이고 고집, 하나님 앞에 고집스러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역대 선왕 중에 요시야 왕을 어, 선왕 중에 포함되는 왕인데 유월절을 회복함으로 인해서 어, 선한 왕으로 이렇게 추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로는요 비참합니다. 바로느고에게 어, 죽임을 당하는데 바로느고는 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를 지나가게 해달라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요시야는 자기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것이 뭐 좋은 뜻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 자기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귀담아 듣지 않아서 어떻게 됩니까? 허무하게 죽음을 맞이하고 맙니다.
여기서 발견하는 것은 죄는 용서받을 수 있지만 고집의 결과는 언제나 망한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에게서도 잘 볼 수가 있죠. 열재앙을 통해서도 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 뭘 잘한다고 해서 또 용, 고집을 부릴 때 용서받지는 못합니다. 또 하나님의 사람들의 권면을 잘 들어야 합니다. 보면 내가 기도했다고 내가 생각하는 그것을 하나님의 생각이라고 여기는 그런 오류에 빠지는 경우도 참 주변에 많이 보게 됩니다. 누가 봐도 아닌데 자신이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것입니다. 뭐 기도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 생각해 놓고는 아 이거 하나님 뜻이야 하면서 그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도는 많이 할 줄 모르지만 여전히 변하지 않는 자기 중심으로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요, 더 위험합니다. 더 자기 중심에 깊이 빠져들어져서 완전히 다른 사람 말을 듣지 않는 배타적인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가 참 많죠. 예, 이단도 교주도 이렇게 나오는 거죠. 한 몸을 이뤄야 될 주님의 공동체가 아픔을 빠지고 경험하는 이유도 이런 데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고집은요, 지나친 자기 중심성에서 나타납니다. 고집은 사람 관계에서도 불편하지만 미움 증오로도 이어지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고집은 애굽의 바로왕이 처참한 비극을 맞이한 것처럼 선왕이었던 요시야가 자기 생각에 고집 부려서 허무하게 죽은 것처럼 고집은 자신과 속한 이들을 괴로움과 그 끝에 결국 멸망으로 이끌고 만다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 나의 경험, 나의 뜻도 그것이 어떠한 선한 것이랄지라도 철저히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만일 잘 안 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자신을 변화시켜 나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 어떻습니까? 자기를 내려놓고 상대방을 위해 이타적으로 행하듯이 고집 부리지 않고 자기를 주장하지 않게 되어집니다. 만일 사랑한다면서 무조건 자기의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것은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이러한 나의 생각조차 이런 고집들도 내려놓고 비로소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변하지 않을 때 멸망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것을 막고자 사랑해서 살리시고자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론 하다 하다 안 돼서 소의 콧뚜레 하듯이 우리의 인생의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라도 고난을 통해 주님의 길로 우리가 돌아왔다면, 우리가 주님께 왔다면 그 주님을 따라 잘 걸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겨우 길까지 오고선 되돌아가거나 버티기면 안 되겠죠. 교회 왔어도 복도 응답도 없을 것입니다. 여전히 자기 중심 삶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자기 자식을 가지고 이건 내 거야 하고 안 줄 거야 하고 고집 부렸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복의 통로가 됐겠습니까? 아니죠. 순종함으로 복의 통로가 되어졌습니다. 야곱 어떻습니까? 그 고집스러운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 노년에 자기의 아들 베냐민을 내려놓을 때 그때 말년에 고백하게 되어지죠. 내 삶에 영원이 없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고집을 내려놓을 때 진정으로 복을 누립니다. 누리게 되어집니다. 고집스럽지 않은 사람은요, 분명히 보이죠. 단순히 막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 중심의 사람입니다. 사모함으로 말씀을 읽고 듣고 기도하며 묵상하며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어떤 것보다도 우선되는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중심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나님이 하시고자 나타내시고자 하는 응답의 역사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한 것, 비우지 못한 것, 끝까지 붙잡고 있는 것, 내 뜻, 내 통제하에 있었으면 하는 교만과 높아진 생각을 이 시간 다 그리스도 앞에 복종시킵니다. 자기 중심의 고집, 나 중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결단과 고백이 우리 처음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역사하심이 보여지게 되기를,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